안녕하세요, 린느입니다. 어, 컴퓨터가 고장나서 수리 맡기고 일주일 뒤에나 받아서 그동안 영상을 못 만들었어요. 받으면 영상 마구마구 만들고 싶었는데 막상 받아도 <laughs> 만들 게 없네요. <laughs> 서버 이전권이 나왔죠. 다들 서버 이전 하시는지 근황이 궁금하네요. 아무튼 그래서 어, 기억나시나요?
린느 이사가 완전 똥캐더라고요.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똥캐 린느. <laughs> 똥캐 벗어나기 프로젝트 근황 알려드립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짜잔! 네, 아직까지도 살짝 뉴비스러운 전투력이지만 그래도 전투력 많이 오르지 않았나요? 어, 전투력 올리려고 제가 했던 것들, 하고 있는 것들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미 알고 계시는 우리 고인물 분들께서는 오구오구 하는 마음으로 봐주세요. 우선 퍼즐 맞추기. 퍼즐 도안을 구해서 퍼즐 맞추시면 됩니다. 완성했을 때 전투력 어마어마하게 올라가죠. 퍼즐 도안은 이렇게 눌러보시면 어디서 구할 수 있는지 알려줍니다. 사성 무기 키우기. 네, 삼성 무기 쓰던 거. 네, <laughs> 사성 무기로 눈물의 교체식 했습니다. <laughs> 장비 각성작. 어, 일성 장비들 우선적으로 십 각성하는 각성작 하고 있습니다. 이마젠 각성작. 마찬가지로 일, 이성 이마젠들 십 각성하는 각성작 하고 있습니다. 마법 페이지 모아서 스킬 북 얻기. 마법 페이지 삼십 개씩 모으면 방랑상인에게 스킬 북 살 수 있어요. 저는 일단 불 모아서 메테오, 물 모아서 워터밤, 어둠 모아서 다크벌룬을 샀고 열심히 또 레벨업 중입니다. 탈 것 레벨업. 탈 것은 깃털 모이면 열심히 레벨업 하고 있습니다. 훈야 컴퍼니. 훈야 컴퍼니 솔직히 아직 어떤 효율이 저한테 베스트인지 잘 모르겠어요. 그냥 일단 세트 효과랑 잠재 능력 적절히 잘 받을 수 있는 조합으로 설정했습니다. 강화. 필드보스, 월드보스 열심히 잡고 받은 강화석으로 강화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렇게 제가 말씀드린 것들 쭉 하려면 골드가 엄청 많이 들어요. 저는 다행히 프리츠몰에서 골드 수급할 수 있는 레벨이라 얼음곰 형님과 한덩치님 죽이고 골드를 벌고 있어요. 저보다 레벨 낮으신 분들은 제이의 나라 포럼에서 골드 수급할 수 있는 사냥터를 검색해서 정보를 알아보시거나 부캐 키우면서 퀘스트 밀면 골드를 주거든요. 그렇게 버시는 방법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킹덤 가입하기. 어, 킹덤 던전들에서 얻을 수 있는 골드, 경험치, 아이템들이 은근 많아요. 그리고 킹덤에서만 만들 수 있는 음식 레시피도 있고 받을 수 있는 버프도 많습니다. 킹덤 가입 꼭 하세요. 네, 이왕이면. <laughs> 네. 마지막으로 뷰포인트 보물상자 까기. 네, 저는 칠십오 레벨이 돼서 마녀의 숲 뷰포인트 보물상자 까기로 전투력 약 이천육백 정도 얻었어요. 각 레벨마다 열 수 있는 뷰포인트 보물상자 까기 맵이 있으니까 제가 더보기란에 링크 올려놓은 것 보시고 혹시나 아직 각 맵마다 뷰포인트 보물상자 까기 안 하신 분들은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고인물들에게는 별 도움 안 되지만, 어, 이제 시작하는 뉴비분들 혹은 솔플 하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질 않을까 하는 마음으로 똥캐 벗어나려는 린느의 처절한 방법 소개해드렸습니다. 다가오는 한 주도 모두 힘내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셨으면 해요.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